긴장돼? 검사 잘 받을 수 있지? 아이고.
롤롤 라임.
라임!
왜?
비상!
왜?
왜?
비상! 앉아봐.
왜, 왜, 왜?
라임아.
어.
할머니랑 할아버지가 라임이 왜 안 왔냐고 그래가지고 라임이가 감기가 걸렸는데 기침이 심하다.
어. 어. 응.
응.
근데 평소 때보다 기침이 좀 많이 심해서 그냥 집에 있으라고 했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숙모가 요즘에 백일해라는 게 <laughs> 유행이래.
어?
백일해라는 질병이 유행인 거야.
백일해?
해. 어. 근데 이게 기침을 백 일 동안 뭐 한다고 해서 백일해래.
응.
근데 라임이가 평소 감기 걸린 느낌보다 기침이 엄청 심하지?
응.
그래서 백일해일 수도 있다고 이거 검사를 받아야 된다는 거야.
너 코스를 해야 돼?
당연하지.
아, 모르지. 그건 어떻게 검사를 하는지까지는 모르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격리야.
응.
진짜?
진짜?
아니, 진짜가 아니라.
뭐 하고 있어? 장난하고 있어. 너 방 들어가 빨리. 마스크 쓰, 너 마스크 쓰고 와 진짜로. 진짜로 농, 농담 아니고 빨리.
너 학교에 혹시 이렇게 기침 심한 친구 있어?
가, 일어나.
응.
있어?
애들 다 기침하고 다니던데?
<laughs> 이게 전염성이 은근히 강한 거래. 그래서 오 일 격리래, 오 일 격리. 그래서 내일은 일단 아침에 학교 가기 전에 라임이 기침 근데 좋아졌지?
아니.
아까 뜨끈한 매실차 한 잔 마시더니 기침이 좋아진 것 같은데?
응.
좋아진 것 같긴 한데 어떤 것 같아, 라임아? 너 왜 연기하지 마시고요, 선생님.
야, 목이 엄청 아파.
목이 엄청 아파?
응.
어, 아까 괜찮았잖아. 뭐 아프단 소리는 안 했잖아. 간질간질하다 그랬지.
아, 응, 갑자기 아파져.
언제?
<laughs>
방금?
한 오 분, 한 오 분 전부터?
<laughs> 방, 방금부터 아프기 시작했대.
원래 백일해 증상에는 그렇게 고열은 없어.
난 저열이던데?
열이 안 난다고 해서 백일해가 아닌 건 아니야.
어, 저는 정상이, 정상이야.
아, 이거 저열이야.
어, 라임이 저혈압이야. 아니, 저혈압이 아니라 <laughs> 저체온이야. 왜냐면 라임이는 원래 기초체온이 막 삼십칠 점 이삼 이러거든? 근데 지금 저체온인데, 라임이?
이상하네.
어? 그치, 라임아. 평소보다 지금 체온이 낮아, 오히려.
응. 응.
그니까 우리가 진작에 라임이랑 잠자리 분리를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아직도 셋이서 한 방에서 같이 자니 이걸 어쩜 좋아.
나도, 나도 내일부터 아플 수 있는 거 아니야?
엄마 거실에서 잘 거야, 오늘.
나도 격리야?
아, 아빠도 오 일간 격리해야지.
어른이 격리인 것까진 모르겠는데?
구글에다가 물어봐야 되겠다.
아니, 일단은, 일단은 당신 기침을 안 하는데 왜?
구글에 물어볼게. 백일해. 구글이 알려줬는데
응.
격리를 요함으로 등원, 등교를 제한합니다.
응. 응. 어.
출근 제한은 아니네. 너 절로 가, 인마 이 새끼야. 너 절로 가.
그러면 롤롤은 걸려도 아프기만 하고 출근은 해야 되는 거네?
어.
우리 당장 오늘 저녁에 어떻게 자지?
라임이 방에, 지방에서 방바닥에서 자 이제 오늘은.
라임아, 너 저 방에다가 요를 깔아줄 테니까 혼자 자라 그러면.
요? 요거?
<laughs> 이불, 이불.
아.
할머니인 줄 알아. 할머니인 줄.
이불 깔아줄 테니까 혼자 잘래? 우리 같이 자면 안 될 것 같은데?
요 깔아줘. 벽에, 벽에도 하나 갖다 줄 테니까.
<laughs> 요라, 요 깔아주고 요강 하나 넣어줄 테니까 <laughs> 거기서 혼자 잘래?
어? 그거 베개
응, 아니야. 어짜, 어디서 또 백일해라는 게 또 쳐들어와갖고 그래.
검사, 검사를 해야지, 검사. 검사 방법.
선생님 지금 화나셨어요?
네.
<laughs> 어떡해, 우리 딸.
비 맞아. 콧구멍 쑤시는 거야.
아!
한 번 하고 격리해 오 일간.
어쨌든 내일 아침에 바로 병원 가서 검사할 수 있게 오늘은 얼른 치카하셨나요?
네.
코세척 하셨나요?
네.
어, 그럼 이제 잘 준비합시다. 일찍 자고 내일 아침에 병원 갑시다.
나 이제 자러 갈게.
라임, 잘 자.
안녕.
빠빠.
안녕.
헤.
라임아, 너 왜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?
네. 음, 그거 백 일, 백 일, 백 일 뭐 걸리면은 학교 쉴 수 있는 거잖아.
벌써 걸렸어 머리는?
아.
마음은 벌써 걸렸구나 너.
너 아닐 수도 있어. 긴장돼? 검사 잘 받을 수 있지? 라임, 좋아? 다행이지. 선생님, 뭐 하세요? 격리가 아니라서 슬프신 거예요? 약 눈물을 흘리고 있는 느낌인데? 약 열심히 잘 챙겨 먹고 내일은 학교 갑시다.
라임아, 오늘 원래 아빠 쉬는 날이라 엄마랑 아빠랑 영화 보러 가기로 했었거든?
응.
응.
우리 <laughs> 영화 보고 올 테니까 너 아프니까 집에서 쉬고 있을래?
응.
그럼 내가 심심하잖아.
아니야. 학교 가. 밥 먹고, 약 먹고, 이따가 한 열한 시, 삼 교시쯤 돼서 학교 가.
그래, 이제 열 시밖에 안 됐어.
아니, 괜찮아.
어.
너 그럼 이제 학교 가라.
싫어.
그럼 뭐 엄마 아빠 영화 보고 올게. 집에서 좀 쉬고 있어.
갑자기 기침 안 하다가 갑자기 또 하기 시작하네. 참네.
기침이 선택적 기침인가 봐. 나오고 싶을 때만 나오는 기침이네.
근데 뭘 가래가 끼면 어쩔 수 없이 기침을 해야 돼.
약 잘 챙겨 먹으면 괜찮대. 병원에서 코도 보고 코, 목도 보고 했는데 상태가 괜찮아. <laughs> 상태들이 나쁘지 않아. 염증이 없어. 라임아. 어?
라임아, 너 지금 상상하는 거야?
맞아.
감기?
지금 정신 육체를 지배한 거야. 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대. <laughs>
아니야, 나 아파.
엄마 아빠 영화 보고 올게.
안 돼.
뭐 하세요?
네.
슬라임 하시는 거예요?
네.
길라임 씨 슬라임 하시네요. 오, 버풍이다. 엄마 터쳐도 돼?
아.
아,
네가 만지면 손 씻어야 돼.
아, 그렇네.
아.
그럼 엄마 나갔다 올게. 슬라임하고 놀고 있어.
응.
아빠 있으니까 괜찮지?
응.
알았어. 물 수시로 많이 마시고.
응.
알았지? 이따 이비에스도 듣자. 롤롤도 편집 열심히 하시고요. 재밌게 편집해주세요.
응. 응.
나 나갔다 올게.
맛있는 거 사와.
음, 음.
맛있는 거 샤워?
롤롤 라임.